안녕하세요, 닥터유니입니다. 오늘은 방사선 치료 후 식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사선 치료 보통 한 번 하는 경우는 많지 않고 여러 번에 걸쳐서 띄엄띄엄 주기적으로 시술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방사선 시술하는 총 과정 중에 혹은 그 뒤에 회복할 때까지 어떤 식으로 식사를 하시는 게 좋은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방사선 치료가 보통 항암 치료하면은 그 항암제 먹고 이렇게 토하고 머리 빠지고 이렇게 힘든 것들을 많이 생각하시는데, 방사선 치료도 수술보다는 훨씬 더 항암 치료 받는 분들만큼 많은 고통을 가져오는 치료가 방사선 치료입니다. 단순히 여기다 쏘였다 그럼 딱 여기만 문제가 오는 게 아니라 방사선 쏘인 이 부위를 회복하기 위해 온몸의 에너지를 다 끌어다 써갖고 전신에 문제가 온다, 이렇게 생각해도 될 정도로 방사선 치료 후에 후유증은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방사선 치료를 했을 때 방사선 치료 효과가 높아지거나 떨어지거나 하는 음식들이 아주 특이한 케이스들 제외하고는 그런 게 있지는 않거든요. 일반적인 식사를 하시면 좋은데, 문제는 방사선 치료 받은 부위의 빠른 회복을 위해 고단백 식단, 그리고 잘 못 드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음식 종류 이런 거 가리지 말고 그냥 단 거, 영양 밀도가 높다고 표현하죠. 보통 그 부피 적지만 고칼로리인 그런 음식들 있죠. 그런 거라도 많이 드셔서 일단 잘 먹고 잘 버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는 방사선 치료를 받는 분들은 면역력 저하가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뭔가 감염을 일으킬 만한 것들은 하지 않는 게 좋아요. 강한 자극성이 있어서 염증을 일으킨다든지 아니면 익히지 않은 음식들, 육회나 생선회 이런 과일이나 채소, 날것들 드시면 안 됩니다. 그런 것들 피해서 최대한 감염 우려를 줄여서 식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방사선 치료 받는 부위별로 얘기를 먼저 해볼게요. 먼저 제일 자주 방사선 치료 받는 부위가 머리나 아니면 여기 목, 흔히 말하는 두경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깨 위쪽으로 치료 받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방사선을 쬐는데 소화기관이 나빠지는 거는 별로 없거든요. 물리적으로는 아무런 영향이 없어요. 맞는데 마치 멀미하는 거나 입덧하는 것처럼 메스껍다든지 잘 못 먹는다든지 소화기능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물리적으로 여기가 잘못돼서 그러는 건 아니고 뭔가 머리 쪽에서 잘못된 신호가 오는 거죠. 데미지를 입어서. 그럴 때에는 들어가는 만큼 잘 먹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왜냐면 뱃속은 정상인데 그리고 잘 먹을수록 좋은 상황에서 잘못된 신호로 못 먹는 거니까요. 그리고 잘 먹게 되기 위해 다른 약제를 아니면은 한방 치료를 여러 가지 것들을 활용하실 수 있으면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입 안쪽이나 여기 이렇게 식도 이쪽으로 해서 방사선 시술 혹은 근처를 쏴서 영향받는 분들일 경우에는 식도 점막이나 입 안의 점막들이 방사선을 쪼였다면 건조해져요. 피부나 이런 데를 촉촉하게 유지하려면은 그냥 단순히 물이 고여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여기에 수분을 유지하게 해주는 그런 성분들이 우리 몸속에서 물을 붙잡고 있는 거거든요. 점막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특히 점막은 안쪽에다가 실제로 끈적끈적한 액체를 살짝 발라놓죠. 마르지 않도록. 근데 방사선을 쪼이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파괴가 되면서 건조해져요. 그래서 방사선이 쪼이고 뚫고 지나간 데는 다 건조해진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그 점막을 덮고 있던 물들이 그냥 단순히 물이 아니라 거기에는 내 몸 밖에서 내 몸으로 들어오려는 해로운 균을 억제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애들이 좀 있어요. 물론 그게 아주 강력해서 위산처럼 모든 걸 녹여버릴 수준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그런 역할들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감염 우려에 있어서 더욱더 조심하셔야 됩니다. 특히 먹는 거는. 그리고 이제 이런 데가 다 건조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 뭐가 껴있는 것 같이 느껴지기도 하고요. 목이 많이 건조해서 아무것도 없는데 걸린 것처럼 그런 느낌도 있고, 헛기침을 하게 된다든지 음식이 뻑뻑해서 안 넘어가요. 그러면 당연히 충분한 수분과 함께 국물과 함께 아니면은 축축한 음식들을 드셔주시는 게 훨씬 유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몸을 좀 건조하게 만드는 음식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게 술이 있고 커피, 카페인 들어있는 음식들, 그런 것들은 더 증상을 악화시킬 수가 있으니까 꼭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 위쪽으로 받으시는 분들도 그렇고 위장이나 이런 데서부터 목 아래까지 보통 폐암 있는 분들이 방사선 쪼이시게 되죠. 문제는 그 암 있는 데만 딱 방사선을 쪼이면 좋은데 보통 거기 쪼이면서 옆에 있는 식도나 아니면 소화기 상부를 같이 방사선 영향을 미치게 돼요. 그러면 그쪽 부분에서 기능이 확 떨어지게 되고 잘 못 먹고 소화가 실제로 잘 안 되기도 하고 먹으면 이렇게 자꾸 넘어오기도 하고 하루 종일 울렁울렁하기도 하고요. 기본적으로 식욕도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분들은 정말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천천히 꼭꼭 씹어서 조금씩 조금씩 넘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 술, 담배 하시는 분들, 물론 암 진단받으면 대부분 담배 끊으시고 술도 끊으시더라고요. 근데 간혹 안 끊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런 분들 이 증상이 있을 때 술, 담배 같이 하시면은 큰일 납니다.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영원히는 못 끊겠다 그러시면 딱 이 시기라도 끊어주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잡곡 같은 거 이럴 때 잘 못 먹어요. 뻑뻑해서. 매운 것도 마찬가지고 너무 신 것도 마찬가지고요. 자극이 센 것들 모두 다 피해주시는 게 좋고 차고 뜨거운 것도 조심하면 좋습니다.
방사선 하는 분들은 날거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 채소도 마찬가지로 해서 푹 익혀서 드시는 게 여러모로 좋아요. 채소가 안 익으면 딱딱한데 익으면은 물렁물렁해지잖아요. 방사선 치료를 받으면서 계속 메스꺼움이 잘 안 없어지는 분들이 있으세요. 머리도 마찬가지고 이쪽도 마찬가지고 그런 분들은 메스꺼움을 없애기 위해 이제 많은 방법들을 쓰는데 요새는 약들이 잘 나와서 먹으면은 한 절반 이상은 거의 없어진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밥을 먹을 정도는 되게끔 일단 약을 쓰면 되고, 그래도 안 없어지는 분들은 이럴 때 한약도 되게 잘 듣고요. 음식 중에서는 생강도 괜찮게 듣는 편이고요. 물론 생강이 자극이 세요. 굉장히 맵죠. 그렇게 짙은 농도가 아닌 음식에 조금 계속 써준다든지 하면 좋고, 입덧하는 분들처럼 음식을 드시면 더 좋고요. 음식 냄새를 미리 맡지 않고 나중에 향이 거의 없는 음식들 위주로 해서 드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침치료도 부담 없이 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는 적중률이 좋아요. 이럴 때 써주시면은 잘 못 드시던 분들이 침치료만 갖고도 잘 드시는 경우가 종종 나오거든요. 부담 없이 한번 시도해 볼 수 있는 치료입니다. 그 다음에 아랫배 쪽에 방사선 치료, 보통 여성암 갖고 계신 분들이 그런 방사선 치료를 하시는 경우가 있죠. 특히 좀 더 근접해서 조사하는 경우들도 있고, 마찬가지로 거기에만 방사선이 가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주변에 대장이나 이런 데 영향을 많이 미쳐요. 그러면 이제 이런 치료를 받고 나서 심하게 설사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소화가 잘 안 되거나 뭔가 배가 계속 살살 아프다든지 다양한 증상을 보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주로 나타나는 이제 그런 증상들 중에 주된 부작용이 설사로 나타나게 되거든요. 그럼 그럴 때 음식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위장에 혹은 더 위쪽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거기 때문에 먹는 음식을 크게 안 가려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장운동이 빨라지는 거를 줄이려면은 위장운동이 빨라지지 않게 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위장이 일정 이상 속도로 움직이면 장도 따라서 움직이거든요. 그리고 위장이 막 빨리 움직이는데 장이 멈춰 있으면 사고가 나죠, 중간에. 그렇겠죠? 그렇기 때문에 위장이 빨리 움직이면 반사적으로 장도 같이 빨리 움직이게 되어서 위장에 자극이 적은 음식을 먹어주는 게 설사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위장에 자극이 적은 음식들, 날거를 피한다든지 매운 거를 피한다든지 혹은 지나치게 짠 음식을 피한다든지, 당연히 술, 커피는 피하시는 게 좋고요. 그런 음식들을 피해 주시는 게 설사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설사를 하면은 한두 번 할 때는 그냥 크게 변이 나가는 거에 대해서 의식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 정도의 음식물을 우리 몸에서 놓쳤다고 해서 큰 일이 벌어지지 않는데, 방사선으로 인한 설사는 좀 집요하게 길게 나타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먹은 음식이 계속 지속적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부족해지는 영양소가 생기는데, 그중 하나가 대표적인 게 칼륨이고요. 근데 또 문제가 되는 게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들을 먹어서 보충을 하고자 하면 그런 음식들은 장에 부담 주는 음식이 많아요. 그래서 칼륨 많이 든 음식을 많이 먹으면 설사가 심해져요.
설사를 노상하지는 않을 거고요. 좀 덜 할 때 칼륨 있는 음식을 어느 정도 섭취를 해주시거나 아니면 칼륨이 들어있지만 위장 부담이 좀 덜한 이온 음료 같은 거를 섭취를 해주시거나 해서 어느 정도 채워주시는 게 좋고, 이도저도 아니면 그냥 수액 맞아서 놓는 방법도 있고요. 근데 이렇게까지 심한 설사를 하는 분들은 먹어서 해결하기에는 쉽지 않으실 거고 어차피 병원에 계실 테니까 병원에서 다 관리는 해드리긴 할 겁니다. 그리고 그 장에 가스 만드는 음식들이 있거든요. 유제품이라든지 아니면은 콩류나 버섯 이런 애들, 그런 음식들은 마찬가지로 설사하고 있는데 가스 차면은 배변 횟수가 더 많아져요. 그래서 가스를 많이 차게 하는 음식은 어느 정도 안 드셔주시는 게 좋고, 이거는 저포드맵 식단을 한번 찾아보시면은 조금 더 편하게 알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보통 장에 좋다고 알려진 음식이 오히려 여기 들어있는 경우가 많아서 한 번쯤은 봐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방사선 치료와 식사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다른 식단 이야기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